안녕하세요, 수빈 씨. 스킨십을 좀 스치는 것조차 싫어하신다고 들었는데
진짜 닮았다.
어.
어떡하죠? 저 좀 더 해보겠습니다.
와, 야! 열받겠어요.
왔어. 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.
아, 심장 떨려.
저 때가 제일 떨릴 것 같아요.
왔어, 왔어.
안녕하세요.
오렌지도 알면서도 쳐다도 안 봐. 관심이 없어 진짜.
우와, 진짜요.
안녕하세요. 아유, 와 계셨네요.
아, 네.
죄송해요, 좀 늦어가지고.
아, 아니.
혹시 성함만 혹시?
아,
김신이에요.
김신이요? 어, 신기하다.
네, 네, 외자예요.
저는 재아예요.
재야, 어, 박재야, 박재야.
박재아. 응, 재아. 응.
유재하 사랑하기 때문에.
아, 왜 저래? 아, 정말.
아재 개그를 하시네.
어.
아, 아니 아재 개그가 아니라 그냥 아재야.
아재야, 아재.
아, 진짜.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?
저희 아,
부사에 부산.
구사?
아니, 아니.
비슷할 것 같아.
아, 그래?
비슷할 것 같다고요?
구사?
아, 이게 우리보다 낮아봐야 두세 살?
어, 맞네요.
오, 맞아. 딱 맞았어요.
<laughs> 맞네, 맞네, 맞네.
아, 진짜요?
네.
네.
어, 말 놓는 거 어때요?
야, 어디 씨 조선시대 씨.
아, 너무 자연스럽게 났어야 됐나?
구십칠 년생이 어디 씨. 구십 살. 부산. 하나 동사한테.
근데 저런 말에 애플녀가 빵빵 웃어주니까 지금 자신감 좀 얻지 않았어요?
근데 저 개그에 터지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.
여기는 승엽아 하고 여기는 오빠 할게요. <laughs> 여기는 오빠 할게요. <laughs>
근데 약간 근데 싫어하진 않아.
괜찮죠?
그러니까 이제 아재 개그 반응이 있으니까.
승엽이? <laughs> 오빠?
어, 어.
그 그거잖아. 막 완전 아재 개그 막 예수님이 마음에 드는 걸 골랐을 때 하는 말은?
뭐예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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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처음 봤어, 처음.
자, 이제 시작이야.
알 것 같은데?
예수님이, 예수님이 뭐라고?
알 것 같은데?
지저스?
지저스?
어, 진짜 맞는 거 아니야?
뭐예요? 아니야?
아, 진짜 지저스 아니야?
아닌데 너무 어, 지저스.
어, 야, 너 잘 맞추네.
야, 나 또, 나 또 친해.
이거 아니야?
처음 봤어, 처음.
아니, 나 틀린데 웃겼다. 예루살렘.
아, 아니, 약간 지저스가 더 재밌다, 근데. 약간 지저스가 더 재밌어.
아니, 찐 아재야.
신박하다.
근데 봐봐, 지금 눈치챘어?
뭐야?
주인공이 처음으로 애플리오를 본 게 아재 개그 할 때 봤어.
그러니까.
마시면 취하는 빵은?
눈이 제일 커진 것 같은데요, 지금?
아니, 아재 개그 안 좋아한다면서 고민 엄청 하고 있어.
아, 이거 무슨 분명 빵일 것 같은데.
죽빵만
죽빵? 그럼 가는 빵 아니에요?
약간 옷빵 같은 걸 하찮은 건 아니고.
오빵은 어, 다르게 취하겠다.
어허, 애플지?
아, 장난 아니다.
뭐예요?
몰라요?
응.
카스테라. 카스테라.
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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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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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, 이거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대박.
써먹을 거죠? 제가 드릴게요.
어, 카스테라 대박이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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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<laughs>
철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.
벽이 약간 허물어질라 해요.
운동하는 사람들이 왜 운동을 하는지 알아? 야재 개그야.
멋을 아니까.
아, 멋을 하니까.
아, 멋을하니까, 멋을하니까.
멋을 아니까. 하이파이.
저렇게 행복해.
장발하면 좀 사람들 많잖아요.
어, 그치.
맞아 맞아.
어.
그래서 아 김지훈 같은 애들.
김지훈 배우?
어.
나 진짜 좋아해요. 어, 근데 오빠도 약간 장발하면 그럴 것 같은데?
맞지?
장발 잘 어울릴 얼굴이야.
길, 그래서 길렀었어. 길, 그래서 길렀었어. 새로.
쳐다본다.
오.
지금은? 지금도 기르고 있는 것 같은데? 좀 길다, 그죠? 좀 길다, 그죠?
근데 가만히 계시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니, 이, 이걸, 이걸 안 하네.
이거, 이거, 이걸 안 하잖아.
이렇게 보통 할 법한데.
어.
어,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.
했을 텐데 왜 안 했을까?
어, 이거, 이거 위기인데요.